층간소음으로 다투던 남성이 흉기를 들고 난동을 부리는 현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에서 경찰관이 이를 제압하지 않고 사실상 현장을 떠나, 그러니까 현장을 도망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도망쳤다는 표현이 좀 심하다 싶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자, 먼저 당시 사건부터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지난 십오 일 인천의 한 빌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층간소음으로 자주 다툼이 있었던 삼 층과 사 층이었는데요. 특이하게 아랫집에서 문제를 제기한 게 아니라 윗집에서 계속 지속적인 소음 문제를 제기해 왔다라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A씨, 소위 이제 범행을 저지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처음에는 두 사람 사이 사이, 사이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삼 층과 사 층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팔월부터 다투고 난 뒤부터 서로 사이가 안 좋았고 이 층에 있는 사람이 아래층에 있는 집에 뭐 막대기 같은 걸로 계속 치는 거예요.
아래층에다가.
왜? 그럼 아래층에서 얼마나 이게 스트레스 받겠습니까?
네.
소리가. 그러니까 나중에 더 화가 나니까 아래층에서도 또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충돌이 일어났고 이런 기본적인 어떤 안 좋은 사이가 결국 범행으로 이루어진 건데 위층에 있는 사람이 하루는 이제 또 화가 나서 내려와서 항의를 했던 거죠. 항의를 했는데 항의한 내용이 뭐냐면 현관문 닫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는 거예요.
네.
그거는 좀 항의 내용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다 현관도 닫고 하는데 그리고 나서 경찰이 신고를 해서 경찰이 왔어요. 그래서 경찰이 이 사람을 입건을 하고 그리고 나서 출두하라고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사 층으로 갔고 삼 층에 경찰관이 한 명의 경찰관이 남아있어 한 명의 경찰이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제 피해자에게 조사를 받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사이에 이 삼, 사 층에 있는 사람이 다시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경찰을 밀치고 들어가서 범행을 저지른, 그래서 세 명이 다친 그런 사건입니다.
아하. 자, A씨와 피해자 가족 간의 갈등은요, 같은 빌라에 사는 이웃들도 모두 알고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에 주민들의 목소리를 잠시 들어보시죠.
상태가 굉장히 위중해 보이더라고요. 일일구 차가 나오고 감식반 차가 이쪽으로 오더라고요.
하루 종일 이제 그걸 치셨나 봐요. 그 전날에 되게 시끄러웠어요. 빌라가. 그래서 서로 같이 막 계속 했어요. 두드리고 이제 애들한테 전화가 와서 밖에 무슨 일 있는 것 같다. 살려달라고 우리 집 문을 막 두드렸나 봐요.
아랫집 왜 찾아간 거죠? 피해자 가족에게 할 말 없으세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또 논란이 발생합니다. 피의자 A씨는 현재 구속이 됐습니다. 목 부위를 다친 피해자 B씨의 아내는 아직 의식을 되찾지 못할 정도로 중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에 현장에는 출동한 경찰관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흉기를 들고 사 층에서 삼 층으로 뛰어내려온 이 피의자를 보고 경찰이 같이 제압을 하거나 막은 게 아니라 현장을 떠나서 일 층에 지원 요청하러 내려가 버렸다. 그러면은 이 피해자 가족들만 거기 남아 있었던 거고 경찰은 일 층에 지원 요청하러 잠깐만요, 제가 경찰 더 데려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내려가 버린 거라.
그러니까 이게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저 현장에 남아 있었던 분 여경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시민이 찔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경이 제압하기 힘들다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네.
거기까지 백 번 양보를 하더라도 무전을 왜 내려가면서 칩니까? 그 현장에서 치라고 있는 게 무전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결국 혼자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현장을 이탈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랫집에 이제 그 피해자였던 이 B 씨가 일 층에서 이제 이 피해 상황 같은 것들을 이제 진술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 층에서 다시 내려온 어, 상황이었는데 삼 층에 혼자 있던 경찰이 밑으로 지원 요청을 하면서 현장을 이탈해 버린 거예요.
네.
이제 그런 과정에서 그런 피해자들만 동굴에 남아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피해자 측에서는 이 지금 빌라가 엘에이치에서 관리하는 빌라예요.
네.
그럼 엘에이치에서 이 씨씨티비 전반을 좀 공개를 해달라.
네.
그럼 정확하게 경찰이 어떻게 대응했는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것까지 요청을 한 상황입니다.
네. 자, 그런데 이 또 논란이 되는 게요. 그 현장에서 이 제압을 함께 한 게 아니라 지원 요청하러 내려갔던 그 경찰이 여성 경찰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경찰이 같이 두 명이 올라와 봤더니 정작 그 피해자의 딸인 이십 대 여성이 범인의 손목을 잡고 제압을 한 상태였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이렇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물론 뭐 그 경찰관 입장에서 본인이 제압하기 힘들다고 판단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직업이 바로 경찰이죠. 그리고 그 상황에서 어쨌건 시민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본인이 현장에서 최선을 다했어야 되고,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이게 혼자 감당하기 힘들다면 무전으로 지원 요청을 현장에서 해서도 충분히 가능한데 왜 무전을 들고 내려갑니까?
음,
무전기를 들고.
그렇죠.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일단 뭐 일단 인천 경찰청에서도 이에 대해서는 대기 발령 조치를 하고 어 일단 현장 이 현재 그 당시 상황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정확하게 파악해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물론, 물론 경찰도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경찰도 사람이고, 아, 경찰이 본인이 이 칼에 찔릴 위협에 처했다 그러면은 글쎄요, 그 순간적으로 그런 판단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생각보다 굉장히 늦게 지원 병력과 함께 올라왔거든요. 그 이유를 알아봤더니 지원 병력을 불러러 내려갔다가 공동 현관문이 닫히는 바람에 카드키가 없어서 빨리 못 올라왔답니다.
다쳐가지고.
이게 무슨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피해자 B씨는요, 경찰 대신 흉기를 든 피의자를 직접 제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딸이 손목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 저러다 내 딸이 큰일, 큰일 나겠다 싶어서 아버지까지 달려들어서 그 가해자를 제압을 한 상황이었고, 그렇게 제압한 뒤에 한참 뒤에 경찰 둘이 올라와서 사건을 처리를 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부실 대응 논란이 거세게 제기되고 있죠. 그러자 인천경찰청장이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직원들에 대해서 감찰 착수했는데요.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장에 출동, 출동했던 경찰관 두 명은 지금 현재 대기 발령 조치를 받았습니다. 자, 제압 대신에 지원 요청을 하러 간 경찰관. 그 경찰관이 여성이란 사실이 알려지면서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 커뮤니티에서는요. 또다시 뭐 여경 무용론 뭐 이러면서 또 성별 논란으로 번지고 있는데 이거는 뭐 여성 남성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 해당 상황에서의 순간적인 판단 미스, 판단 착오 뭐 이런 문제로 좀 봐야 되겠죠. 부실 대응 이런 문제로 봐야 되겠죠.
그렇죠. 아, 맞는 말씀이에요. 이게 부실 대응으로 봐야 돼요. 경찰이 남자냐 여자의 문제가 아니고 경찰이 제대로 직무를 했냐 안 했냐를 봐야지 여성이니까, 여경이니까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네.
수없이 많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 정말 현장에서 몸을 사리지 않고 뛰고 있는 여경들이 있는데 여경이기 때문에 이랬다 이렇게 절대 몰고 가면 안 되고요. 당시의 상황에서 왜 제대로 대처 못했는지 그건 남성이든 여성이든 경찰로서의 직무를 제대로 했는지 없는지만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걸 갖고 여경이기 때문에 이랬다, 여경 무용론 이렇게 가면 절대로 안 되고요.
네.
경찰관의 업무와 직무를 제대로 했는지 없는지만 따져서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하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칭찬하면 되는 것이고 둘 중에 하나가 돼야 한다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남성 여성인 걸 따지지 않고 경찰관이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흉기를 든 피의자가 뛰어내려오는데 저 지원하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려간 거는 분명히 잘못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큐 앤 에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세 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